네, 볼거리도 많고 먹을거리도 많았던 우리 이순신 축제 오늘 어땠어요?
시민이 직접 만들고 관객들이 직접 참여하는 참여형 축제라서 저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 저는 그중에서도요, 제가 먹을거리 또 찾아봤잖아요. 참 많더라고요. 맛있고요. 그리고 볼 것도 진짜 많아서요.
네.
전 아직도 기대가 됩니다.
네.
자, 이 방송 또 이 축제 어디서 볼 수가 있죠?
이 축제는요, 유스트림, 유튜브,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를 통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생중계되고 있습니다.
네, 지금 또 이건 무슨 현장인가요? 아까 보니까 주제 공연이라고 해서 또 곧 펼쳐질 예정이라고 하니까요.
네.
집에 계신 분들 이제는요, 나오세요. 나오셔가지고 이순신 축제 꼭 보시기 바랍니다.
네, 피치 못해서 여기 이곳 아산까지 오지 못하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유스트림, 유튜브, 아프리카 티비를 통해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.
저희는요, 오늘 여기서 끝내지만요, 내일 또 있으니까요. 내일 방송 또 기대해 주시고요.
네, 살짝만 좀 공개를 하면요. 내일은 보다 본격적인 무대들이 아주 많고요. 또 e스포츠존에서는 해상대전의 본 게임이 있다고 하고요. 또 특별히 엠씨 누구였죠?
네?
개그맨?
아, 유상무 씨랑 그 브이제이 레나 씨가 온다고 하니까요.
네.
또 한번 기대가 됩니다.
네. 네, 그리고 어, 초청 가수들도 굉장히 화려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. 여기까지만 공개하겠어요.
알겠습니다. 여기까지만.
나머지는 내일 문을 열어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오늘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죠. 네.
네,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.
내일 다시 만나요.
안녕! 안녕!